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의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가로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거기서 백성이 물에 갈하매 그들이 모세를 대하여 원망하여 가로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생축으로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가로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얼마 아니면 내게 돌질하겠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가서 이스라엘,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하수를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가 내가 네게서 호렙산 반석 위에 너를 대하여 서리니 너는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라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아닌가 하였음이더라. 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범죄하고 악을 행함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이 일을 두고 우리도 똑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이렇게 범죄하며 악을 즐겨 행하다가 이 구원을 얻지 못하는 그런 참 가련한 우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렇게 경고로 알려주시는 말씀입니다. 경고라는 것은 망하기 전에 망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 경고입니다.
흔히는 위험한 그런 저수지 앞에는 꼭 검지 팻말이 붙어 있는데 거기서 조심하지 않으면 그 못에 빠져 죽기 때문에 아주 붉은 걸로 아주 눈에 잘 띄도록 어, 위험하니 가까이 하지 말아라 이렇게 해놨는데, 그렇게 해도 꼭 그 가까이 해서 그 물에 빠는 빠져 죽는 그런 사람이 있다 그 말이에요. 그 경고를 아주 두려워하며 그 경고를 조심해서 그, 그 경고대로 가까이 가지 않으면 해를 받지 않지만은 그 가까이 가니까 결국 거기서 빠져 죽는 겁니다. 지금 우리에게 이 경고로 알려주신 말씀이요. 즉 이런 어, 이스라엘 백성이 이 악을 즐겨하다가 결국은 광야에서 죽었다. 너희들도 이런 것을 참 죽지 않도록 해라. 주님의 사랑의 음성이요 또 두려운 주의 말씀이라. 이렇게 우리가 상대를 해야 되지, 이것을 그냥 과거에 있었던 하나의 역사의 사실이지 내하고는 무슨 큰 관련이 있느냐 이렇게 생각한다면 이 성경은 우리에게 필요 없는 말씀이에요. 과거에 뭐 역사 지식 아무리 알아봐야 뭐 그것이 자기한테 지금 해당이 안 된다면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신구약 성경 이 말씀에 있는 과거에 있는 이런 역사의 한 토막을 굉장히 우리에게 지금 해당되는 말씀이고 내게 지금 하나님이 경고하는 말씀이라. 이렇게 참 두려움으로 듣고 소망으로 들어야 되지, 이 과거에 있던 이 말씀으로만 생각하면 자기한테 무슨 이런 두려움이나 답답함이나 이런 참 소망이나 이런 것이 없게 됩니다. 내게는 상관이 없다고 여기니까. 그러나 곧 내게 해당되는 것을 하나님이 과거에 있던 것을 들어서 예를 든 것뿐입니다. 지금 너희들에게 처한 형편이 꼭 이와 같다. 너희들도 이런 경고를 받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처럼 이렇게 된다. 이게 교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역사를 배우는 것은 그래서 역사가 중요한 겁니다. 이 학교에서 역사를 배우는 것은 과거에 있는 어떤 지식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그 과거에 있는 지식을 통해서 앞으로 미래에 어떻게 대처할까 하는 것을 어, 이렇게 대처하기 위해서 이 역사를 배우는 것이지, 이 과거 지식 잘 알아도 자기한테 지금 형편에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 과거에 어느 왕이 뭐를 했고 어느 왕이 어떻게 성공했고 어떤 왕이 어떤 왕이 이렇게 실패했고 그런 것 다 안들 뭐, 무슨 일이겠습니까? 그러나 그 실패할 때는 무엇 때문에 실패했고 성공할 때는 무엇 때문에 성공했고 그 이치가 곧 지금도 꼭 우리에게 해당되는 이치다. 그러니 역사를 잘 아는 사람은 앞으로 미래에 어떻게 대처해야 될 것을 잘 알게 됩니다.
그래서 어, 역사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꼭 우리가 세상 지식을 배우려거든 역사에 관한 것을 많이 배워서 그 세상 역사는 어떻게 되는지 보자. 또 세상에 있는 법을 잘 이렇게 봐서 하나님의 법이 어떤 것을 다 보자. 이래가지고 거기에 좀 유익이 있고 거기에 무슨 이런 좀 약간의 비슷한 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세상 지식 중에서 그런 것을 우리가 자꾸 세상 역사도 좀 살피고 세상의 법도 좀 살펴서 하나님의 법과 하나님의 이 역사를 잘 이렇게 깨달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여기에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왜 광야에서 죽었느냐? 악을 즐기하다가 죽었다 그랬습니다. 악이 점점 더하면 이제는 어, 죄가 됩니다. 범죄가 됩니다. 악에서 범죄로 나간다 그 말이에요. 악은 하나님에 대한 이 모든 죄요. 범죄는 피조물에 대한 죄입니다. 이 하나님에 대한 죄에서 먼저 이렇게 악에서 문제가 되고 난 뒤부터 차차차차 피조물에 대한 이 죄를 이제는 짓게 됩니다. 그래서 이 죄악으로 인하여 망했다, 죽는다 그럽니다. 요 악 중에서도 네 가지 악 중에서도 여기 오늘 두 가지만 말씀하십니다. 두 가지 악. 네 가지 악 중에서 두 가지 악. 첫째는 시험이요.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 이거 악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 이거 악입니다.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 이것 때문에 죽는다. 이 광야에서 뻗어져서 다 죽어버렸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시험한단 말은 어, 하나님의 주권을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믿지 않으니까 하나님께 부르짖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과 다투는 것이, 싸우는 것이 곧 그것이 하나님을 시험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 하나님의 주권을 안 믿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믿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주권을 믿지 않으니까 하나님께 부르짖지를 않는다. 그래요. 부르짖지 않으니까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아주 만놀이고 무시해버려요. 어려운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무시해버립니다. 하나님이 뭐 해줄 수 있나? 하나님이 이거 해줄 수 없지 않느냐? 그러니까 어려운 일 만났을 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주권자입니까? 하나님이 이거 해주셔야 됩니다. 하나님 해주옵소서. 이렇게 해야 될 어, 이게 선한 행위인데 이거를 갖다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뭐 이리 주권이 있나? 하나님 능력이 있나? 하나님께 이렇게 구하지도 아니하고 하나님께 이렇게 하나님을 무시하고 좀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대항을 합니다. 하나님과 대항해버립니다.
하나님과 싸운다 그 말. 자, 이것이 어, 시험하는 죄입니다. 하나님을 시험하다가 저들이 광야에서 다 죽었다. 너희는 시험하지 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주권을 안 믿으니까 거기서부터 나옵니다. 여기서 어, 칠 절에 보면 마지막에 보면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아닌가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의 능력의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계신가 아닌가 안 믿는다 그 말이에요. 의심한다. 안 믿지 않아요. 주권을 안 믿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믿지 않는, 믿지 않으니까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지. 부르짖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지 하나님 멸시하는 겁니다. 이게 다 하나님 시험하는 것이지. 또 거기서 더 나아가서 하나님과 이제는 싸우는 겁니다. 하나님을 대항해서 하나님과 다투고 싸우는 겁니다. 하나님 뭐 아무런 능력이 없는데 하나님 뭐 무슨 상관 있어? 하나님과 이제는 싸우는 데까지 나아가는 것이 시험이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왜 하나님의 주권을 왜 너는 믿지 않느냐? 왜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느냐? 왜 하나님을 무시하느냐? 왜 하나님을 이렇게 하나님과 싸우느냐? 다투느냐? 이 다툴 때 처음에 말로서 다투다가 하나님께 막 말로서 다툽니다. 이거 하나님이 책임지십시오. 하나님이 인도했을 때 책임지십시오. 뭐 지금 물을 누가 통해서 주든지 하나님 나오라 해도 따라가더니 책임지십시오. 아주 하나님을 대항합니다. 말로서 하다가 나중에는 돌질을 합니다. 이 모세에게 돌질한다는 말은 하나님에게 돌질한다. 하나님과 이제는 싸우겠다는 뜻이요. 이게 시험하는 죄예요. 자, 이런 죄가 하나님이 얼마나 진노하는지. 자, 이런 악이 있습니다. 이건 하나님에 대한 거니까 이건 악이라 이렇게 하는 거지. 넓은 범위에서는 다 죄지만은, 어, 죄 안에 다 포함됐지만은 이걸 어, 범죄와 피조물에 대한 것과 구별할 때는 꼭 죄악이라 할 때 꼭 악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 요 악은 또 뭐냐? 하나님을 원망하다가, 원망하다. 하나님을 원망한다는 말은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내가 이런 형편 저런 형편 만났을 때 원망을 합니다. 어떻게 원망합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원망을 어떻게 했습니까? 애굽 땅에서 왜 우리를 인도하여 냈느냐?
거기에서는 참 우리 목말라 죽지 않을 수 있었는데 이 여기까지 인도해서 목말라 죽게 하느냐. 그 앞에 양식이 떨어질 때도 똑같았습니다. 왜 우리를 애굽 땅에서 그 가마솥에서 이렇게 고기 먹던 때도 있었고 또 거기서 또 어, 떡을 먹던 때가 있었는데 왜 여기서 굶어 죽게 하느냐. 그때 원망. 그러면 광야로 인도해서 지금 여기서 죽게 됐다고 여기는 그것은 하나님의 뭐를 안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사랑을 안 믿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하나님 널 사랑해서 광야로 인도했고 애굽 땅에서 나왔고 광야에 인도해서 지금 온 것이 하나님 널 사랑하는 것이냐 사랑하는 것이 아니냐. 이스라엘 백성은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죽게 했으니까 우리가 망하게 하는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미워하는 것이다. 이렇게 믿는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광야에 여기에 데려온 것은 사랑으로 해서 데려왔습니까? 하나님이 그를 이스라엘 백성을 죽도록 하기 위하여 어, 데려왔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록 하기 위해서 데리고 왔는데 더 좋은 큰 이런 사랑 때문에 데려왔는데 이 사랑을 믿지를 않습니다. 믿지 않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왜 우리를 애굽 땅에서 데려나왔느냐? 여기서 왜 죽게 하느냐? 원망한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않고 우리가 원망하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이 땅에 여러 가지 형편 만나면 원망부터 합니다. 이 땅에 이제는 형편 만나면 불만부터 했다가 마음에 불만이 났다가 그 속에 마음이 불만이 가득 차면 이제는 원망으로 나옵니다. 원망을 누구부터 합니까? 사람에게 원망합니다. 사람에게 원망했다가 그 사람에게 원망이 나중에는 하나님에게까지 원망이 되어집니다. 이 원망하는 이 죄가 얼마나 하나님이 진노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널 사랑해서 이 광야에 이런 참 물이 없고 이 양식 없는 이게 참 살기 힘든 곳에 데려온 이유는 뭐냐? 널 사랑해서 그런 거 아니냐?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들어가기 전에 이런 많은 이런 어, 믿음을 키워서 연단을 시켜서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한 하나님의 깊은 사랑인데 이것을 믿질 아니하니까 물 없다고 원망하고 양식 없다고 원망하고 길이 너무 험하다고 원망하고 물이 쓰다고 원망하고 앞에 홍해바다 때문에 다 죽게 됐다고 원망하고 또 하는 일이 더욱더 고역이 돼서 이전에보다 더 이렇게 학대를 더 받으니까 그것 때문에 또 원망하고 하나님 인도 따라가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오면 원망을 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원망을 얼마나 많이 합니까?
감사합니까? 원망합니까? 이 현실 만나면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데, 주님이여, 이 현실이 어렵지만은 이 현실을 통하여 우리를 사랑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즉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이런 형편, 저런 어려움, 말할 수 없는 이런 참 고난, 이거 다 주신 줄 압니다. 감사합니다. 이래야 되는데 이 감사가 되지 아니하고 주님의 사랑을 믿지 않으니까 거기서 이제 감사가 차차차차 끊어졌다가 이제는 원망으로 되어버립니다. 원망한다 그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에 원망하다가 그랬어요. 이 두 가지, 시험하다가 광야에서 죽은 이스라엘 백성, 원망하다가 죽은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주권을 믿지 않는, 거기서부터 하나님을 시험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않으니까 하나님께 기도를 안 하는 겁니다. 부르짖지 않습니다. 부르짖지 않으니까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 아닙니까? 멸시하는 거예요. 만놀이 여깁니다. 그 더 나아가서 하나님과 다툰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을 이제는 이렇게 다투어서 이제 하나님과 말로서 다투다가 이제는 돌질하면서 다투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결국은 시험하다가 망했고, 또 그 다음에 하나님의 주권을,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않아서 감사하면서 항상 하나님의 은혜다, 사랑이다. 이 현실은 사람들은 다 이렇게 내게는 큰 화라고 여기지만 아니다. 더 깊은 곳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제일 밑에 깔려있다. 큰 이런 어, 징계를 받든지 연단을 받든지 이 모든 환난과 고난과 이런 모든 핍박은 하나님 날 사랑하여 주신 것이다 하는 이 사랑을 굳건히 믿는 사람은 거기서 원망하지 않습니다. 감사가 끊이지 않습니다. 항상 감사한다고 말이에요. 근데 사랑을 딱 믿는 것이 딱 끊어져 버리면 막 그때부터 불만과 원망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낙망이 된다고 말이에요. 불만과 원망과 낙망은 하나입니다. 그게. 거기에 따로 개별이 아니고 실은 하나인데 이걸 나누다 보니까 된 거지. 그 사람이 자꾸 원망하고 불만하고 이 원망하고 어, 나, 어, 어, 하나님께 이렇게 불만과 원망을 가지는 요 하나님 사랑을 믿지 않은 것이요. 낙망은 하나님의 주권을 믿지 않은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믿지 않으니까 그 사람이 낙망하니까 하나님께 기도를 못한다. 하나님께 부르짖지를 못합니다. 하나님을 무시하는 겁니다. 낙망은 무시하는 거 아닙니까? 왜 하나님께 구하면 되는데 하나님께 구하지도 않고 낙망하고 있단 말은 하나님을 아주 주권을 무시한 거죠. 주권을 안 믿는 겁니다. 너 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면 되는데 왜 안 하느냐? 아버지가 주권자인데 왜 아버지한테 기도를 안 하느냐? 왜 기도 안 하고 낙망하고 있느냐?
이게 죄입니다. 이게 악입니다. 하나님 앞에 큰 악이요. 낙망하는 건 하나님의 악이요. 이제는 낙망에 더 나아가서 하나님과 다투는 이런 때까지 나아가는, 그렇게 에, 되지 않도록 해라. 그 오늘 두 가지 악에 대해서 시험하다가 원망하다가 요 두 가지 악이, 이것이 하나님을 어, 바라보는 주권을 믿고 바라보고 항상 무슨 어려운 일을 만나도 하나님 주권을 믿고 하나님을 이렇게 기도하는 이 사람이 되어야 된다. 또 하나님의 이 사랑을 믿고 하나님께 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이 사람이 되어야 된다. 내 입에서 찬송이 끊어지고 내 입에서 기도가 끊어지면 막 그 사람은 하나님의 주권을 믿지 않는다는 뜻이요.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않는다는 뜻이요. 그렇게 되면 이제 차차차차 어디까지 가느냐? 이제는 낙망까지 오고 또 낙망에서 이제는 더해서 이제 하나님과 대항하는 데까지 오고 또 감사가 차차 줄어드니까 나중에는 원망하는 데까지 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는 거기서 더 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이 낙망하고 원망하다가, 즉 시험하다가 하나님을 원망하다가 그 다음에는 어디까지 갑니까? 이제는 세상을 의지하는, 낙망이 되니까 이제는 세상을 의지해야 되겠다 하고 세상을 의지하는 이 우상숭배까지 나아가게 된다면 하나님이 그때는 바로 쳐버립니다. 원망에 나가다가 이제는 이 아무리 세상을 내는 이거 세상 내가 취해야 되겠다. 이 세상을 좋아하고 사랑하는 음행까지 간음까지 나가버리면 그는 최악의 악이요. 그는 대악이요. 대악. 우상숭배와 음행은 대악입니다. 이 시험과 이 원망은 소악이라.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사는 사람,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하나님께 늘 감사하는 사람, 이 사람에서 벗어나 버리면 이게 선인데 여기서 벗어나 버리면 소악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는 대악으로까지 갔다면 이제는 완전 그때는 하나님의 멸망이 오게 됩니다. 그 소악으로 왔을 때 그때 얼른 돌이켜야 되지. 또 부득불 대악으로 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징계가 있어도 그 징계를 받으면서 얼른 대악을 요거 어, 회개를 해야 됩니다. 이 돌이켜야 됩니다. 이 우상숭배와 이 간음을 돌이켜야 되지. 그래서 어, 우리는 늘 이 하나님에 대한 요 악을 절기하는, 절기한단 말은 그것을 아주 좋아한단 말, 그 일을 위주로 한다 그 말. 그것을 아주 자기가 거기에 주력을 하는.
그것을 회개해라. 그래서 하나님을 시험한 죄와 하나님을 어, 이렇게 원망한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우상숭배와 이 간음한 것을 회개해라. 요때 간음은 영적 간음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될 자가 세상을 사랑하는 겁니다. 요래 가지고 우리가 회개를 요 면에서 회개하고 저 면에서 회개하고 하나님에 대한 회개와 피조물에 대한 회개. 지금 아직 피조물에 대한 회개는 아직 어, 증거를 못했습니다. 아직도. 왜? 하나님에 대한 회개가 더 중요하니까. 악에 대한 회개가 더 중요하니까. 여기 하다 보니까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자꾸 하나님에 대한 회개부터 여 이상 진도가 안 나가는 것도 우리가 그렇게 회개하려니까 그냥 거튼거튼 넘어가서 회개는 안 되기 때문에 어떤 때는 이것을 뭐 한 달 동안 해도 우리가 회개가 안 될 때가 있는데 그냥 아니까 넘어가고 아니까 넘어가고 그렇게 회개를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회개를 할 수가 없다 그 말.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회개할 수 있는 이 사람이 되자. 하나님의 이런 어, 그 어, 악, 악 중에서도 대악, 요거부터 회개하고 이건 제일 심각한 거예요. 그 다음에 오늘 같은 소악인 하나님을 시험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요거 우리가 현실에서 회개해야 됩니다. 그러고 난 뒤에 최종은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는 기도, 하나님만 어, 사랑하는 그 어, 감사. 이 감사가 찬송이 끊어지지 않아야 되고 기도가 끊어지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이 야고보서에 보면 어, 일 장에 보면 너희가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기도할 것이요, 너희가 즐거워하는 일이 있느냐 너희는 찬송할 것이라. 이 두 가지가 우리 속에 끊지 않고 항상 어떤 일을 만나도 기도와 찬송 외에는 우리 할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는 이 두 가지만 하면 하나님에 대해서는 다 한 겁니다. 이걸 다른 말로 선이라 그럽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어, 기도와 찬송이 끊이지 않도록 충만케 하는 그런 우리가 되도록 합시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